Say there is hope in your name So alive Ever would change Cause you rescued our lives The first and the last, no one in between Ever the king, you're the song that we sing. Yeah, everybody, oh yeah, everybody, everybody. we sing 하나 사면 되고. 한 말씀만 안 보면서? 야! 가지 응. 어, 다보인다다 보여. 아! 다 보여. 다 보여. 제대로. 제대로. 위에 다 기사님, 외톨 손잡이 알아요? 외톨 <laughs> 손잡이를 어휘라 그래요. 어휘, 외돌을 어? 이렇게 다니고 돌리는데 손잡이가 빠져버렸네. 이런 상황을 어휘가 없다 그래요. 어? 황당하잖아, 어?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데 못하잖아. 그치, 지금 외국인이 그래, 어휘가 없네? <laughs> 이라고 해. 니코, 니코, 니 오늘은 제가 쓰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지명이 있어서. 안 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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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세요 잠시만요 아. <laughs> 야 정말 아니냐? 뽀또메 울고 나일 고그리야 먹어 먹어. 어? 물도 먹어. 물도 물도. 인생의 공중 건세 자본자가 만드는 그 구조 속의 슈퍼 파워를 우리에게 우리가 원할 때마다 퍼부어 주시는 하나님 이 아니고 66권의 성경에 기록된 그 세상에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 가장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가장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아무나에게 관심을 가져 주지 않고 한번도 내 인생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아본 적이 없이 살아간 나라고 할지라도 나를 작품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너는 내 보물이라고 말씀해 주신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 버리고 떠나갔던 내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가 받을 심판을 받게 하시면서까지 자기의 공유와 사랑을 다 충족시키고 다시 나에게 불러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성경을 날마다 읽어보고 그 말씀 속에 붙잡혀서 살아가려고 애쓰면 거기서 갈등이 생니다 고민이 생깁니다 세상은 전혀 안 그렇게 너무나 잘 굴러가고 있는데 그렇게 하나님 안 믿고도 아니 하나님 믿어도 어느 정도 믿으면서 세련되고 멋지게 좋은 차 굴리면서 좋은 옷 입고 폼나게 살아가는 사람들 세곳했는데 왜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이렇게 힘든 삶을 고민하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권한을 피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권한을 받지 않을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힘으로 권한을 견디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견디십시오. 반드시 지나갑니다. 이 또한 지나갑니다. 아무리 기쁘고 좋아도 그것에 만족해 하지 마십시오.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반드시 지나갑니다.